뱀 있대.
난 뱀 어떻게 없잖아.
뱀이 어떻게 없다고? 아니야, 이 넓은 곳에 왜 뱀이 없어? 뱀 있지. 뱀이 안 보인다고? 지금은 꽁꽁 숨어서 그래. 지금은 꽁꽁 숨어 있어서 그래.
쥐며느리잖아.
어? 쥐며느리? 쥐며느리가 있다고?
잡아.
쥐며느리가 어디 있어?
여기 콩벌레.
콩벌레?
콩벌레 이거 봐봐.
쥐며느리야?
평소에 보던 콩벌레랑 크기 차이가 어때?
똑같은데?
아니, 엄청 큰 거야. 연서, 아빠가 한 마리 더 잡았어.
어떻게 이렇게 한 번 더 잡았어?
두 마리 됐다, 그지?
뭐 자꾸? 이건 아기, 이거 엄마.
응. 아기랑 엄마야? 연서, 이거 봐.
야야, 나
연서, 일로 와봐. 응? 연서, 이거 봐. 콩벌레가 도망갈라 그래. 빨리 도와줘. 한번 볼까? 도망갔나 볼까? 도망갔나 확인해 볼까?
음.
어디 있을까? 아직 있네. 도망 못 가게.
음.
으.
도와준다. 귀여워.
귀여워.
도망갔던 거. 가까이에서. 자.
엄마!
누나 내려가고 누나들 기다리세요.
미안해.
꽃게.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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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밖에 탈출하려고 한다. 조개랑.
근데 다슬기가 왜 이렇게 커?
이거 보자.
그지?
뭐야 이게?
다슬기야.
다슬기 엄청 크잖아.
네. 뭐야? 호랑이 아니야? 근데 뭐다? 이건 위험한 다슬기 같아. 뭐냐고? 다슬기는 뭐야? 고동이야, 고동? 자꾸 팍 나올
그래서 소라도 있네, 소라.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렇게 다슬기 이렇게 조개들이 많은 항구들이 있어.
어. 응. 항구야, 항구?
항구 여기 쟤들이 나가면은 쟤들이 나가고 싶어서 이 소리에서.